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은 갈매기 섬의 마음이라고 해서 기에나의 여기 포르페 섬이랑 외로움 포르페 섬인가 거기랑 여기가 베른, 이 위쪽에 보면은 갈매기 섬의 마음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퀘스트를 진행을 제가 했었다가 숲의 미뉴에트라는 노래가 없어서 이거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번에 공명의 노래를 사, 그래서 제가 공명의 노래가 필요하다고 한 건데, 포르페를 통해서 고대의 마서 열 개를 얻은 다음에 에포나 의뢰로 공명의 노래를 낙원 페이토 가서 산 후 이제 그 잠자는 노래의 숲 세 시간마다 열리는 거기 가서 세 번 보라색 퀘스트 진행하다가 막힌 부분에서 그 공명의 노래로 세 번 성공을 해서 숲의 미뉴에트를 얻게 되면 이제 여기 퀘스트를 마저 진행을 할 수 있어요. 그 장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배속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갈매기 섬의 마음을 하면서 제가 열다섯 개를 얻게 됩니다. 섬의 마음을. 한 삼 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엄청 지루해요. 보시면 지금 제가 삼 배속이라 지루하지 않지, 네, 삼 배속으로 봐도 지루하실 겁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다 보시면 모코코 열매 줍는 것도 나오니까 잊지 마시고 봐주세요. 모코코 열매 하나 있죠? 여기서 숲의 노래를 불러줍니다. 그랬더니 이제 진행이 돼요. 이 공명의 노래와 숲의 미뉴에트는 그래서 무조건 얻으셔야 돼요. 무조건. 정말로. 그러면은 섬의 마음이 들어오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호감도 올라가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요. 엔피씨들. 맘먹고 호감 조작하려면 이거는 진짜 필수입니다. 자, 첫, 자, 첫 번째 갈매기 보내고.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뺑뺑이 돌릴 줄 몰랐거든요. 자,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다, 자, 보셨나요, 지금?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여기였는데 이게, 음. 제가 근데 일로 가는 이유는 모코코 열매가 이곳에 있는 걸 확, 정보를 얻었어요. 자, 여기가 하나, 숨겨진 곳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하나. 갈매기 섬 <clears throat> 모코코 열매는 이렇게, 그리고 하나, 하나가 더 있어요. 쭉 가면 여기 올라가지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총 세 개. 그리고 이제 갈매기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삼 배속이 아닌 사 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지루해요. 아, 저 이거 하는데 진짜 다 똥개 훈련 하는 그런 느낌? 아, 사 배속이니까 끊기네. 삼 배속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이 보라색 캐는 제가 그 전에 캐를 해놓고 막혀서 숲의 미뉴에트가 없어서 막혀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숲의 미뉴에트 하고 나니까 보라색 캐로 연결이 된 거예요. 이번엔 여기 보이시죠? 여기로 가려면 무조건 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퀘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뺑뺑이 도니까 다시 일로 오라고 하죠. 일로 못 가요. 부지런히 이동합니다. 제가 지금 앞으로 다시 감기 눌러서 그렇지. 자, 여기서 이제 박수도 치고, 아까 노래 불렀죠? 자, 영상. 제가 여기까지는 스킨 영상이 이게 좀 뭉클해서 계속 봤어요. 근데, <laughs> 근데, 근데 이제 끝나고 받을 줄 알았는데, 자, 일로 가라 그러죠? 가요. 그래서 갑니다. 아, 또 갈매기 줘요. 갈매기 주셔서 다시 가요. 네, 철광석 캐오라 그래서 캐서 이번엔 아, 할랄랄 치죠. 노래 부르고 박수 치고 춤추고. 할랄할랄을 좀 오래 쳐야 되더라고요. 이게 거의 이렇게 계속 쳐요. 할랄할랄을. 지금 삼 배속임에도 불구하고 한 오, 삼 분 정도인가 오 분을 추네요 거의. 그죠? 보이죠? 지금? 계속 추는 거 보이죠? 근데 진행이 안 돼. 그래서 계속 쳐요. 오 분 정도 춘 것 같아요. 오 분 정도. 자, 그래서 이번에도 갈매기 보냅니다. 스키 보는 거 지겨워서 딴 거 보고 있죠. 자, 이제, 이젠 받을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일로. 와, 이때 아, 그만할까? 컴퓨터. 아, 근데 열다섯 개가 눈앞이라서 진짜 이 악물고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뺑뺑이 가요. 그래서 이렇게 뺑뺑이를 또 간 다음에 한 번 더 갈매기를 줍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뭐 격려까지 하고 다시 용기의 노래 부르고, 아, 이젠 주겠지. 근데 마음의 칸타빌레 한 번 더 부르라 그래서 한 번 더 부르고, 이제 갈매기 보는 거 지겨워서 이에스씨 눌러버려요. 제가 스킵. 뭉클이고 뭐고 다 <laughs> 필요 없고 지쳤어요 제가. 자, 그러면서 드디어 이, 이 꿈꾸는 갈매기 섬 주스면서 열다섯 개가 됩니다 제가. 아, 그래서 열다섯 개가 되자마자 기쁜 마음으로 음, 이렇게 갈매기 섬 얻는 장면이었고.